이 번 문제입니다. 표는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를 부피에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가나다에 존재하는 전체 이온의 양을 나타낸 것이다. 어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혼합을 했을 때 어, 액성이 어, 산성인지 염기성인지에 따라 가지고 어, 혼합 전 어, 산성 용액 또는 염기성 용액에 들어있는 전체 이온수와의 관계를 가지고 문제를 푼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어, 혼합 용액의 액성이 혼합 용액의 액성이 산성이고 그리고 염기성일 때 염기성일 때 어, 산성일 때 혼합 후 혼합 후 어, 전체 이온수는 혼합 용액의 액성이 산성일 때 혼합 후 어, 혼합 용액에 들어있는 전체 이온수는 혼합 전에 혼합 전에 혼합 전 산성 용액에 들어있는 혼합 전 산성 용액에 들어있는 전체 이온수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혼합 후 전체 이온수는 혼합 전 산성용액에 들어있는 어, 혼합 전 산성용액에 들어있는 전체 이온수와 같다고 했고요. 혼합을 했을 때 염기성 용액이다. 그러면 혼합 후 전체 이온수는 혼합 전 염기성 용액에 들어있는 염기성 용액에 들어있는 전체 이온수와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면 좀 간편하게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요. 어, 혼합용액 가의 경우 지금 에이치씨엘 백 밀리리터와 엔에이오에이치 사백 밀리리터가 지금 있고요. 어, 그랬을 때 혼합을 했더니 전체 이온의 양이 영 점 영팔 몰. 나의 경우 이백 밀리리터, 삼백 밀리리터 섞었더니 혼합 후 전체 이온의 양은 영 점 영팔 몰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어, 혼합용액 가의 어, 가의 액성을 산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. 어, 산이라고 하면 어, 에이치씨엘에 들어있는 에이치씨엘에 들어있는 양이 영 점 영팔 몰이 되겠죠. 음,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혼합용액의 액성이 산이면 어, 혼합전 산성용액에 들어있는 전체 이온수랑 같으니까. 자, 나도 만약 산성이라 치면 에이치씨엘 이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몰수가 영 점 영팔 몰이 될 거예요. 어, 이렇게 돼버리면 에이치씨엘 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몰수랑 에이치씨엘 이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몰수가 같아지는 거죠. 자, 양이 두 배가 됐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몰수가 같다. 어, 이렇게 될 수는 없겠죠.
그러면 어, 둘 다 산일 수는 없는 거고요. 어, 또 둘 다 염기가 됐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여기가 영 점 영팔 몰이 될 거고요. 여기도 영 점 영팔 몰이 될 거예요. 이 경우도 지금 어, H, 엔에이오에이치의 양이 지금 다른데 어, 그 안에 들어있는 몰수가 같다. 어, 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어, 둘 다 산, 그리고 둘 다 염기는 될 수가 없고요. 그러면 어, 가능한 경우는 하나의 용액은 산이고 하나의 용액은 염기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가가 지금 상대적으로 어, 엔에이오에이치 양이 많고요. 나는 에이치씨엘 양이 많으므로 가는 염기가 될 것이고요. 나는 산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 살펴봤던 것, 어, 살펴본 것처럼 혼합용액의 액성이 어, 염기일 때는 어, 혼합 전 염기용액 속에 들어있는 이온수랑 같아요. 그러면 얘가 영 점 영팔 몰이 되겠고요. 그러면 어, 사백 밀리리터일 때 영 점 영팔 몰이다. 그러면 백 밀리리터당 영 점 영이 몰에 해당되니까 삼백일 때는 영 점 영육 몰, 이백일 때는 영 점 영사 몰이 되겠습니다. 자, 똑같이 나에 대해서, 나의 에이치씨엘에 대해서 해보면 나는 산이기 때문에 어, 에이치씨엘 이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양이 영 점 영팔 몰이 될 거예요. 아, 백 밀리리터당 영 점 영사. 그래서 여기에 영 점 영사, 여기는 영 점 일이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보기를 볼게요. 보기 기역, 가는 산성이다. 가는 산성이 아니고 염기성이 되겠죠. 가는 염기성이 될 겁니다. 자, 보기 니은 혼합전 엔에이오에이치 몰 농도는 영 점 이 몰이다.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요. 자, 몰 농도는 우리가 부피분의, 부피분의 몰수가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엔에이오에이치 같은 경우는 Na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되는데요. 자, 우리 선생님 그 가를 가지고 해볼게요. 아, 가를 가지고 요게 가지고. 자, 그러면 지금 사백 밀리리터에 영 점 영팔 몰이 들어있는데요. 여기서 영 점 영팔 몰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입니다. 전체. 그러면 이 전체라고 하는 것은 양이온도 있을 거고요. 음이온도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양이온과 음이온이 어, 여기서는 이제 아마 절반씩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일 대일 비율로 이온화가 되니까요. 그러면 Na 플러스가 영 점 영사 그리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영 점 영사 이렇게 들어있어야 두 개를 합쳐가지고 영 점 영팔이 되겠죠. 그러면 엔에이오에이치는 영 점 영사 몰이 어, 이온화가 되어야 Na 플러스가 영 점 영사, 오에이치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면 어, 엔에이오에이치의 몰 농도는 어떻게 되냐면 어, 용액 사백 밀리리터 속에 그러면 리터 단위로 바꾸면 영 점 사분의 엔에이오에이치가 영 점 영사, 영 점 영사면 영 점 이가 아니고 영 점 일이 되겠습니다. 영 점 일이 돼요. 그래서 보기 니은도 틀렸고요. 보기 디귿 X는 영 점 일이다. 자, 요거는 우리 양 많은 거 영 점 일이, 영 점 영사 중에서 어, 양이 많은 거에서 결정되니까 얘는 영 점 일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디귿이 되겠어요.